옆에 볼펜 크기 보이십니까? 어, 내두 길이 보십시오. 뿌리가, 산삼 뿌리가 <laughs> 어마어마하죠.
안녕하세요. 식초 전문가 한상준입니다. 오늘은 아, 정말 어마어마한 놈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앞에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겁니다. 이 뭘로 보이십니까? 산삼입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재배한 장뇌삼, 산양삼이 아니에요. 자연 속에서 자연 그대로 자란 어, 자연산삼입니다. 규모를 보세요. 어, 뿌리가 어마어마하죠. 제 얼굴보다 더 길어요. 잎을 보시면 <laughs> 제 얼굴의 두 배, 세 배가 되는 어마어마한 산삼입니다. 자연삼입니다. 아, 이 삼이 어떻게 제 손에 들어왔냐면, 아, 그 친구 중에 산을 타는 친구가 있습니다. 경상북도 예천군인데 소백산맥 자락에 있습니다. 소백산맥 자락에 있다 보니까 이 친구가 산을 타다가 정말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이런 자연삼을 채종을 했어요. 채종을 해서 어, 얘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식초를 하니까 어, 이 그 어마어마한 자연삼을 식초에 담궈서 담금 식초를 만들어 보자라는 의견을 줬어요. 보면 지금 얘는 잎이 네 개입니다. 가지가 본줄기에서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난 그 사구삼이고요. 보통 우리가 자연삼은 삼구삼은 많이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사구삼은 사구삼부터는 어 이렇게 보기가 쉽진 않죠. 그리고 얘는 오구삼입니다. 어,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어, 참 줄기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참 이게, 야, 이거 보십시오. 얘는 오구삼입니다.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와 있어요. 조금 시들어 보이죠? <laughs> 제가 이게 산삼을 받고 난 후에 담금식초를 만들기 위해서 유리병이 없어요. 그래서 유리병을 주문하는데 유리병이 한 삼 일 만에 온 겁니다. 그래서 얘는 채종한 지 사 일이 지난 겁니다. 사 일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힘이 없이 이렇게 자연삼, 자연삼을 통해서 담금식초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산삼을 이용해서 담금식초를 만들겠지만 어, 산삼이 아니라 어떠한 약재를 이용해서도 담금식초를 만들어서 식초에다가, 좋은 식초에다가 약재의 성분을 우려내서 우리 건강을 챙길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소백산맥 자락 야생산삼 군락지입니다. 채종전에 사진을 찍었고요. 오구 산삼이 보이네요. 채종하고 난 후에 곡괭이랑 비교했을 때, 아, 크기가, 얘를 다시 한번 그 깨끗한, 아, 종이 위에 올려봤는데, 오, 옆에 볼펜 크기 보이십니까? 오, 뿌리가, 산삼 뿌리가 <laughs> 어마어마하죠. 어, 내두 길이 보십시오. 내두 길이와 그리고 잔뿌리 길이를 보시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잎도 마찬가지, 씨방이 있는 씨방부터 시작해서, 어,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내두를 보면, 어, 대략 연수를 알 수 있는데 좋게 이십 년 가까이 된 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삼의 손질, 세척법은 먼저 흐르는 물에 세척하는 게 아니라 고인물에다가 산삼 잔털에 붙어있는 이물질이라든지 흙을 제거하기 위해서 고인물에다가 이렇게 찰방찰방 흔들어서 먼저 일 차적으로, 어, 불순물, 흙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한번 세척을 하고 난 후에요, 한 번 더 세척을 해주세요. 한 번 더, 어, 찰방찰방 이렇게 뿌리채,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세척을 하고 난 후에 세부 세척은 붓을 이용해서 뿌리 사이사이 붙어있는 이물질이라든지 흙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포이드 같은 경우로 이렇게 지금 뭐 돌멩이가 박혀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흙이 좀, 어, 굳게 받쳐 있을 수 있어요. 일단 물을 조금 이렇게 세게 좀 뿌려서, 어, 산삼 뿌리 사이에 있는 흙과 그리고 이물질을 제거를 해줍니다. 세척이 끝나면, 어, 타월이라든지 뭐 이렇게 마른 수건으로 깨끗하게, 어, 수분이 없을 수 있도록 산삼을 닦아줍니다. 수분을 제거를 해주는 거죠.
담금식초 만드는 순서는 먼저 이런 담금주 용기에 병에다가 먼저 식초를 먼저 부어줍니다. 식초는 자연 발효된 곡물 식초입니다. 어, 담금 식초는 재료에 따라서 재료의 성질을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과일 식초보다는 곡물 식초가 좋습니다. 과일 식초는 과일 식초 자체의 어떤 특유한 향 때문에 오히려 담금 식초의 풍미를 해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곡물 식초를 사용합니다. 곡물 식초를 먼저 부어줍니다. 곡물 식초를 그 한 삼분의 일 이상 담게 되면 이제 내가 담고자 하는 산삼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삼이 너무 커요. 용기에 비해서. <laughs> 용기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용기가 작아서 다시. <laughs> 용기를 바꿨는데도 삼이 어, 얘는 조금 이렇게 그, 음, 접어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담금주 만들 때 중요한 거는요, 가득 채우셔야 됩니다. 담금식초 만들 때 중요한 거는 반드시 공기층이 최대한 없을 수 있도록 가득 채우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완전 밀폐가 될 수 있도록, 공기 소통이 안 될 수 있도록 꽉 닫아주십니다.
담금주를 만들 때는 담금주의 알코올은 우리 시중에 나와 있는 담금주 소주, 알코올 도수가 삼십 도 이상 되는 소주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산삼처럼, 어, 부피가 그렇게 많지 않은 약재의 경우, 그리고 건재약재 같은 경우는 알코올 도수가 이십 도를 넘지 않은 소주를 가져다가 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삼십 도 넘어가는 담금주는 우리 매실이라든지 아니면 뭐 복분자라든지 오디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을 담을 때는 알코올 도수가 높은 소주를 사용하지만, 어, 우리 산삼이라든지 건조 약채 같은 이런 그 약채 부피가 많지 않은 것 같은 경우는 알코올 도수 이십 도 넘어가지 않은 소주를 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한 십팔 도 정도 되는 소주를 부어주시면 괜찮을 듯 싶어요. 시중에 있는 그 소주가 알코올 함량이 대략 한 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시중에 있는 소주를 부어주셔도 어, 무방할 듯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자연산 야생삼, 어마어마한 이 야생삼을 통해서 담금식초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담금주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었죠. 아, 정말 이렇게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이 어마어마한 산삼. 네, 지금 한 뿌리가 남았어요. 이 한 뿌리는, 어, 저희 어머니 드리려고요. <laughs> 담금식초 최소 한 백 일 이상, 어, 추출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백 일 이상 추출해서 평상시 식초 드시듯이 식사하시고 난 후에 한 스푼 먹게 되면 아, 정말 백 살 이상, 백이십 살 넘게 살 것 같은데요. 이게 너무 많이 오래 살아도 안 되는데. 날이 많이 무더워졌습니다. 다들 건강 챙기시고요. 아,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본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